왜 안 와?
어, 앞에 휠체어 가갖고. 일로 와! 혜윤아!
아. 어리버리 해가지고, 야, 잘 큰일 났다.
아, 손님 짐 확인만 해주세요.
짐, 우리 거.
짐 확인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이게 우리 건가?
맞아. 우리 거야.
작은 거 두 개.
이게 우리 거. 이게 우리 거잖아. 하나, 둘, 셋, 넷.
이건 우리 거 아니야.
성민이 거. 성민이 거 맞아?
어, 이게 저희 거요.
어, 이게 성민이 거나? 아, 그러면은
우리 일곱 개 해야 되는데 하나, 둘, 셋, 넷.
한 개 우리 돌았어.
들어왔어, 들어왔어. 돌았어.
아, 저기 있다. 여기도 있어요, 여기.
어, 저기 있네, 저기. 어. 저기 두 개 우리 거 저기 있네.
아, 그럼 다 맞다. 아.
아니, 저 우리 거 두 개가 저기 있어.
이거 자리 번호.